나는 맥주를 땄다. 오, 소리 진짜 녹음했나봐. 이게 <laughs> 이걸 어떻게 아, 이게 섹스지 섹스.
뭐? 섹스? 야, 섹스? 너 방금 섹스라고 했냐? 뭐라고? 어?
누나? 섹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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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술이 엄청 취한 척 하는 수밖에. 맞아. 필름이 끊겼다 하면 되잖아. 나는 남은 맥주를 모조리 털어넣었다. 섹스! 섹스! <laughs> 섹스!
아니, 저 미친 새끼가.
며칠 동안 폰을 끄고 있었다. <laughs> 게시간 알바하는데 실수로 섹스 외치고 런했는데 이거 오케이? 병신. <laughs> 미친 새끼. 다들 재밌어하고 반응이 핫하네. 그래, 누나도 이해해줄 거야. 사실.
저러고 어떻게 출근을 해? 수습 불가지.
<laughs> 그니까.
크크크크크.
마지막에 속삭일 수밖에 없었다. 아! 아! 니코사. 이걸 읽어야 해요? 와, 미친. 아, 고추가 3cm겠지.
향도 너무 좋네.
부럽다. 저렇게 냄새도 맡을 수 있고 난 비염이라 냄새도 못 맡아. <laughs> 이게 안 돼. 이게 안 돼. 어. 네. 이거 봐. 오늘. <laughs> 오늘은 그나마 좀 뚫려있네. <laughs> 파트너요?
아, 섹파.
하고 싶어서 자리에서 일어나며 외쳤다. 씨발! 씨발! 이러면 비겼죠? 하우두유도 나온다 그랬으니까. 잠깐만. 나 그럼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<laughs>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룸나,
아, 이 타이밍에 가는 거 좀 이상해. 아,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아, 그 아니야. 잠깐 갔다 올게. 좀. 아, 나, 화장실 가고 잠깐 갔다 올게. 아니, 잠깐만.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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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화장실 가고 싶어서. 아, 화장실 가고 싶어서.
갱생 빵룽으로 뵙겠습니다.
아니야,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아니, 나, <laughs> 아니야, 금방 갔다 올게. 금방 갔다 올게. 기다려봐. 금방 갔다 올게요. 아니야, <laughs> 갔다 올게, 갔다 올게. 갔다 올게.
뭐로 좀 가려놓고 가요.
응. 뭐로 좀 가려놓고 가라고? 그러면.
잘 즐기다 오셔요. 천천히 오셔도 돼요.
아, 됐다 그래! 갔다 올게.
룽형 솔직히 말해봐 남자지.
아니야, 갔다 올 거. 아니, 타이밍이 좀 이상하긴 한데. 잠깐만, 갔다 올게. 기다려봐.
안 해봤어?
무슨 상상이야? <laughs> 무슨 상상이야? 사귀는 상상도 했었고 데이트하는 상상이나 뽀뽀도 그렇고.
그리고 또 다른 상상은?
<laughs> 이런 요망한 내 입으로 말하라고 그걸?
상상을
옷을
밤에 침대에서 레슬링하는 상상.
야! 다 조용해! 다 조용해! 다 조용해! 야, 다 조용해! 다 비켜! 다 조용해! 어머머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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 어머머 세상에. 어머, 잔뜩 화가 나 있었구나. 어머 세상에. <laughs> 잔뜩 화가 났어. 어머 세상에.
그런 것 때문에 상처받을 일은 없을 것 같네.
정말 정말 건강하구나. <laughs> 아유, 화가 많이 났네. <clears throat> 아, 어머머 세상에. 배꼽 봐, 배꼽. 어머머머 세상에. <gasps> 어머머머머. 어머 세상에, 이런 박스 박스, 이런 박스도 박스가 없어요. 진짜 세상에나.
이번엔 해피타임 즐기러 안 가시나봐요.
나 그러면 호다닥 하고 올게. 기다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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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laughs> 쉬하고 온다는 뜻이에요. 잠깐만. 아니 잠깐만. 아니 아니, 호다닥이 아니라. 아니, 그 호다닥이 아니라. 아니 잠깐만. 아니 그거.